네, 안녕하세요. 2021년 의사소통 권리증진대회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참석하신 전문가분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부터 서울 진관 유치원 남보람 선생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서울 진관유치원 특수교사 남보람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헬렌켈러 센터의 홍유미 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밀알복지재단 헬렌켈러센터 홍유미 팀장입니다.
네, 소소한 소통의 백정현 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발달장애인을 위한 쉬운 정보를 만드는 사회적 기업 소산소통 대표 백정현입니다.
네, 한국우진학교 박은주 선생님 참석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우진학교 교사 박은주입니다.
네, 저희가 이렇게 함께 참석해서 의사소통에 대해서 의견을 나누고 토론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의사소통 권리증진대회 관련해서 의견을 많이 받았고요. 많은 분들께서 질문을 주셨습니다. 그 질문들 중에서 몇 가지를 문제로 만들어서 전문가분들께 의견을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읽어드리겠습니다. 저는 시설 종사자입니다. 발달장애인 성인 당사자 한 분께서 마트에 대한 강한 집착이 있어 수시로 마트를 갑니다. 기본적인 소통이 잘 안 되고 좋고 싫음을 저희가 명확하게 판단하기 어려울 때가 많아요. 어떤 것을 원할 때 무조건 손이 먼저 가거나 잡아 끌고 가서 원하는 걸 달라고 보채는데 의사소통 방식으로 요구를 표현하도록 어떻게 전환해 갈 수 있을까요? 네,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은 남보람 선생님께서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의사소통의 방식으로 요구를 표현하려면 어떻게 전환해야 할까를 물어보셨는데요. 우리가 그 답변을 하기 전에 우리가 생각하는 의사소통이라는 게 무엇인지 한번 먼저 생각을 해보고 싶습니다. 의사소통이라는 게 무엇일까요? 그 표준 국어 대사전에 보니까 가지고 있는 생각이나 뜻이 서로 통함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쉽게 말하면 내가 가진 생각이 당신에게 가서 닿아야 의사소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표준 국어 대사전에 나와 있는 것 중에서 이제 중요한 것이 하나 빠져 있는데 옥스퍼드 영어 대사전을 또 찾아봤더니 <laughs> 이런 내용이 나와요. 어떻게 의사소통을 하냐? By speech, by writing, by sign. 말로 할 수도 있고 글로 할 수도 있고 몸짓으로 할 수도 있고 손짓으로 할 수도 있고 소리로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쉬우면서도 강력한 수단이 또 하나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이제 눈빛 그리고 표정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이제 저희 아이가 6살 아이가 저에게 얘기를 해요. 엄마, 나 밥 먹기 전에 사탕 하나 먹어도 될까? 되게 불쌍한 눈빛이 막 보여요. 그럴 때 제가 다른 대답을 하나도 하지 않아요. 이렇게 다 팔을 꼬고 이렇게 쳐다보고만 있으면 아이가 그렇게 아, 먹으면 안 되는구나. 한 번 더 말하면 엄마가 <laughs> 밥을 안 주겠구나. 이게 뭐죠? 이게 바로 소통이에요. 제가 눈빛을 보내는 거는 눈빛만으로도 소통이 충분히 가능한 거죠. 저의 정확한 뜻이 그 아이에게 가서 닿아서 아, 난 사탕을 먹으면 안 되겠구나를 알아차렸으니까요. 그래서 이제 답변으로 다시 돌아가서 발달장애인 당사자분이 손이 먼저 나갔거나 잡아 끌고 가서 원하는 걸 달라고 보채는 건 소통일까요? 아닐까요? 그건 완벽한 소통이죠. 그런데 이제 네, 그런데 의사소통을 잘 못한다라고 생각을 하는 건 그건 소통이 아니다라는 강한 확신을 가지고 계시는 건데요. 일단 이분이 정확한 의사가 있고 나름의 방법으로 표현하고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데에서 우리가 의사소통이라는 것을 이야기해보는 걸 시작해봤으면 좋겠는데요. 발달장애인 분이 제가 추측하기에 이분은 분명히 눈빛으로든 몸짓으로든 싫다고 하실 거예요. 그런데 왜 우리가 그것을 왜 이 사람은 싫다는 얘기를 똑바로 안 하냐. 왜냐하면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하지 않기 때문인 거거든요. 나는 아, 싫어요. 저는 이거 말고 다른 거 하겠어요. 이렇게 젠틀하게 말했으면 좋겠는데 으악 하니까 아, 그건 의사소통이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하지만 어쨌든 간에 그것도 의사소통의 중요한 한 방법이다 라고 인정을 하고 시작했으면 좋겠는데요. 그럼 왜 발달장애인 성인 당사자분이 그렇게 멋지지 않은 방식으로 소통을 하려고 할까? 우리가 의사소통을 할 때 모든 사람들이 가장 효율적이고 가장 효과적인 방법으로 의사소통을 하려고 노력을 해요. 이제 예를 들자면, 아, 그거 있잖아. 편의점에 그 파는 건데 그 허연 그거 마시면 좀 시원하기도 하고 좀 고소한데 맛있고 먹으면 배부르고 그 이렇게 네모난 깎에 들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따가지고 이렇게 마시는 거 있잖아. 그거 뭐죠? 그거 우유잖아요. 근데 우리는 다 같이 우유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이제 우유라는 상징을 모르기 때문에 그렇게 장황하게 설명을 하는 거죠. 근데 이제 상징이라는 것을 알게 되면 굉장히 효율적으로 의사소통을 할 수 있게 되는 거고요. 또 하나는 이제 저희 아이가 어렸을 때 어떻게 해요? 엄마를 막 끌고 가요. 엄마를 끌고 가서 들어 누워요. 왜냐하면 그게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거든요. 저렇게 하면 엄마가 100% 과자를 사주더라. 이런 확신이 있으니까 아, 이게 제일 효과적이구나 라고 생각하니까 가서 눕는 거잖아요. 그랬을 때 지금 고민하고 계시는 이 발달장애인 당사자분이 이렇게 원하는 것, 어떤 것을 원하되 무조건 손이 먼저 나가거나 잡아 끌고 가서 원하는 걸 달라고 보채거나, 이것은 아마 이분이 경험한 것 중에서 가장 효율적이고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었을 거예요. 그래서 아, 그럼 지금까지 이분이 자신의 의사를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할 수 있는 방법이 이거였구나를 이제 우리가 알았으니까 그럼 어떻게 해요? 그거보다 더 좋은 효율적이고 효과적인 방법을 찾아드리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방법인지는 사실 제가 알려드릴 수는 없어요. <laughs> 찾아보셔야 해요. 그분이 할 수 있는 의사소통 방법 중에 굉장히 젠틀하고 멋진 방법이 분명히 있어요. 그래서 여러 상황에서 수용 가능하고 그러면서도 쉽게 표현하고 쉽게 전달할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찾아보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찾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시설이라고 하셨으니까 시설에서 먼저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아, 내가 그림 카드를 내밀었더니 이 선생님이 내가 아무리 떼를 쓰고 들어 누워도 안 주던 걸 그림 카드 하나 줬더니 갑자기 주더라. 요즘에 AAC 핸드폰 어플로도 너무 잘 나와 있잖아요. 새우깡 사진을 딱 누르는 순간 새우깡 주세요가 튀어나오고 선생님이 새우깡을 줘요. 그러면은 나는 가서 끌고 갈 필요도 없어요. 이거 너무 귀찮고 안 효율적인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터치 한 번이면 새우깡 먹을 수 있어요. 그런 식으로 효율적이고 효과적인 방법 찾으시고 연습하시고 그 다음에 마트 나가서 실제로 연습을 많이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남보람 선생님 너무 좋은 의견 주셔서 제가 너무 인상 깊게 든 게 옥스퍼드 사전이었습니다. <laughs> 아, 우리가 사전을 좀 더 찾아봐야겠구나, 언론을 더 찾아봐야겠구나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했고요. 특히나 저희가 그 발달장애인 성인분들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기존의 되게 좋은 의사소통 시도나 방법에 대해서 인식을 하고 인정을 하는 게 그 출발이구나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됐습니다. 네, 의견 주셨던 선생님께서는 한번 들어보시고 저희가 어떻게 보면 정답으로 이거를 해라 라고 드릴 수는 없는 상황이고, 다시 그 당사자분을 정말 잘 관찰하시고 옆에 잘 보시면 정말 좋은 의사소통 방식들을 찾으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 이분이 정말 나한테 하고 싶은 말이 뭐지? 한 번 더 경청하시면 분명히 방법들을 찾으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첫 번째 질문은 저희가 답변을 드린 걸로 하겠습니다.